정현이는 알아. 정현이 생각해봐. 음. 너무 심각하다, 여기 <laughs> 아침. 그치?
아니, 누나 멋있어.
너들은 저기 대학, 대학교 합격 저거
매일매일 샤랄라 하게 해주세요? <laughs> 매일매일 샤랄라.
아빠 이럴 때는
はい。三、二、一。ルーセオ、ルーセオ。
기분이 이상하다. 그지?
바람, 바람 때문에 그래.
아니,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 되게 기분 이상하다. 막상 띄우니까.
아이폰 줘요, 아이폰 줘요, 아이폰 줘요. 어, 무서워. 누가 들고 있는 거야. 정말 다리가 흔들려.
<laughs> 저기 보면 좀 그렇긴 하다.
어머, 어머, 어머. 와, 멋있다, 근데.
근데 멋있다.
이도야! 어머, 어머, 엄마! 야!
엄마만 잡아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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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와, 근데, 아니, 근데 진짜 멋있다. 저기 봐봐. 와.
아이.
자, 여기가 옆에서 찍는 거고요. 자, 찍고, 자, 일로 오세요.
동영상이었다는 사실. 돈을 모아서 먹어봅시다.
네.
하나, 둘, 셋. 돈이 모자라네요.
Oh my God.
하나님.
주님.
<laughs>
응.
이거 갑오징어. 응. 갑오징어는 흔치 않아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먹어봐요.
아까.
대만 와서 처음으로 입김이 나와요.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
여러분한테요.
여러분 누구야?
여러분.
음. 엄마가 좀 강한 걸 먹으니까 그 맛이야. 그 맛. 어제 먹은 맛이야.
떡볶이 소스가 너무 먹고 싶.
만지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저씨가. 이 빗소리하고 저 음악하고 그냥 너무 좋아. 아, 엄마야, 미끄러워. 여길 또 언제 올래, 오겠니?
어때? 아, 더워.
더워? 다행이다. 엄마 너무 추워.
아, 이제 잠바 안 입을래. 패딩 안 입을래. 엄마 나 신발.
이 다음번에 나를 줘. 이쪽.
이건 별로 안 흔들려서 다행이야.
감악산. 근데 감악산보다 여기가 훨씬 더 안, 더 높은 것 같은데?
어. 아니야, 감악산이 훨씬 높은 것 같은데?
그래?
아, 근데 대만이 고산지대라고. 아니, 이게 무너지고. 엄마, 근데 이거 왜 나무로 지었지?
<laughs> 불안해하지 마.
어? 도대체 왜 나무로 지은 거야?
엄마 구해줄게.
아니, 비가 많이 오는데 왜 나무로 지은 거야?
우와. 출렁출렁하네.
내 뱃살도 출렁출렁.
아까 우리 동료가 타이페이 있을 때 타이페이 시내에 어때? 약간 부실부실 조금 흐리대. 그러니까 여기하고 타이페이하고 날씨가 완전히 좀 틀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오, 오 죄송해요. 경찰이야. 어이씨. 다행히 못 봤네요. 아, 교통사고 났구나. 응. 저 저거 따다가 나 서 있는 거 보면 나 걸려요. 응. 안전벨트 밀착하고 그냥.
어머. 하나 줘.
아니, 솔직히, 아니, 이건
너무 먹고 싶었어. 드디어 먹게.
밑에, 밑에 그 종이야.
알아.
그냥 찹쌀떡 맛. 맞지? 인형인 줄 알았어.
언니
궁금해. 그 안에가 땅콩이야? 봐봐.
땅콩 아이스크림. 엄마 나 한번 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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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도 돼요?
아이스크림 두 개다.
이거랑 그거랑 맛이 다르대.
한 입 먹.
응. 이건 뭐야, 뭐.
치킨.
치킨.
일단 먹고.
도현이 모자 풀어.
응? 아, 그래도.
모자.